저랑 똑같은 분들 많으실 거예요. 많이 부결 나실 건데 사실 그냥 리드카 하면 희망이라고밖에 표현이 안 됩니다.
안녕하세요, 고객님.
안녕하세요.
제가 차를 선별을 직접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갖고 오늘 내용을 보니까 최근에 그 대출 알아보신 내용이 엄청 많더라고요.
네. 네네, 맞아요.
지금 고객님이 뭐 워크아웃 준 것도 아니고 7, 8등급 나오시는 거거든요.
네.
이제 나이스가 680이고 KCB가 545.
네.
대출이 많이 있었거나 뭐 연체 이력이 많이 있었다.
아니요, 저 연체는 단 한 번도 없었고요.
근데 왜 이렇게 떨어졌지?
저도 잘 모르겠어요.
고객님이 지금 정확히 필요한 차가 어떤 거예요?
스타렉스 3밴이나 뭐 탑차를 보고 있긴 한데 원래는 사장님한테 문의하기 전에 그냥 <laughs> 엔진 보링했고 현차로 그냥 몇 개월 탈 거니까 600만 원 주고 가져올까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
일할 때 쓰는 차잖아요.
네.
일을 못해요. 맨날 차 세워놓고 수리해야 돼요. 큰 게 스트레스잖아. 내가 일할 때 스트레스 안 받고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차, 일단은 차 상태 좋은 거 타고 운행하시다가 나중에 이제 바꾸실 때 되면 파시면 되니까. 거의 얘네는 일할 때 쓰는 차라 옵션이 화려하게는 없어요.
아, 네네, 맞아요.
적재한 공간도 깨끗한 것 같죠?
네네.
타이어 트레이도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
네네.
차량 관리 상태 좋고 그래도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고 렌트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한 방울 없고. 이게 전면부 바디 이렇게 보시면서 반반 하부까지 이제 다 디테일하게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.
네네. 네네.
여기가 지금 좀 단차가 좀 있고 지금 여기 습기가 있잖아요. 요거는 어디 미세하게 지금 빵꾸가 났다는 거예요. 얘는 교환을 해야 됩니다. 뭐 우리가 세단 모드시 하면 안 되지만 얘가 지금 도장이 좀 틀리거든요.
네네.
색깔이 딱 틀리잖아요.
네네.
여기도 지금 깨져 있고 제가 휠체어 타고 있으니까 더 잘 보이네?
<laughs>
자, 이 공간을 잘 보셔야 돼요. 우리가 지금 일을 할 때 차를 쓰셔야 되잖아.
네네.
제가 봤을 때 이건 협소하거든요. 100% 협소합니다, 이거. 그럼 무조건 저 포터를 하시는 게 맞아요. 제가 뭐 시동이나 이런 거 걸어보지도 않았잖아요.
네네.
관리 상태가 안 좋아요. 시동 굳이 안 걸어봐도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예, 가서 포터 보시자고요.
알겠습니다.
3배는 택배를 하기에는 어울리지 않는 차량이에요. 그 물건 많이 못 실어요.
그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스타렉스에 영업용을 또 붙여놓으면 이제 남바 빌려주는 운수회사에서 나중에 나 1톤 갖고 오니까 1톤에다 달겠다 하면 잘 안 달아주려고 하더라고요.
좀 타이어 교환해야겠다.
네.
그리고 얘가 탑이 그래도 거의 새 것 같은데 적재한 공간을 한번 보세요.
혹시 들어가 봐도 돼요?
아, 그럼요.
아, 정탑이구나. 사이드도 열어봐도 돼요?
예, 다 열어보세요, 고객님.
아, 탑은 완전 깨끗하네요.
어떠세요?
아, 탑은 완전 깨끗하네요.
그러니까 이게 일하실 때는 이게 맞죠?
네.
제가 옆에서 볼 테니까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. 문 닫지 마시고 올라타셔갖고 제가 봐야 돼요.
아이, 방전이네 또. 아. 지금 얘가 방전인데 고객님이랑 저랑 차를 보면서 차량 관리 상태가 좋아요.
네네. 네네.
적재함도 관리 상태 좋고 고객님이 일을 하실 때 쓰시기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네네.
그리고 1인 신조에다가 지금 배터리 교환을 할 거지만 요거는 방전돼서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요걸로 이제 고객님 진행을 하는 걸로.
알겠습니다.
제가 웬만하면 시동을 다 걸어보고 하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때 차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
네.
네, 일단은 이따가 시동 걸어봤을 때 혹시라도 문제가 있으면 요건 출고를 안 하는 걸로 그렇게 하시는 걸로 할게요.
알겠습니다. 네네.
예. 요즘에 우리가 이제 침수차 침수차 많이 그러잖아요.
네네.
그냥 뭐 이거 뭐 끝까지 당겨봐라 이제 막 그런 얘기 많잖아요.
당겨봐라 이제 막 그런 얘기. 네네.
요거 갈아버리면 끝이거든.
네.
자, 여기 보시면 제조 연월이 있어요. 문제가 있으면 얘네가 이제 교환을 해버리잖아요.
아, 그렇죠.
요걸 보시면 돼.
아, 여기 제조일자가 이렇게 있구나.
제조일자가 다 있잖아.
네.
정확하잖아요. 아무것도 없는 지식으로 그냥 요즘에 보면은 그냥 뭐 침수차 판별하는 방법 어쩌고저쩌고 하잖아요.
네.
야, 웃기지도 않네 진짜. 야, 우리 고객님, 제가 요거 다리 다치고 나서 오늘 첫 출근인데 첫 손님입니다. 지금 다리가 이런 상태에서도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
네네.
고객님도 마찬가지지만 오늘 또 비대면 고객님 또 기다리고 계시잖아.
네네네.
저를 믿고 신청을 해주신 고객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이게 병상에 누워있을 수가 없는 거야. 근데 뭐 오늘 고객님 우리가 같이 차량 선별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큰 문제 없잖아요.
네, 전혀 없었어요, 그럼.
고객님이 오늘 저랑 이런저런 대화를 많이 했는데 물류회사의 갑질이라는 게 어마어마하네요.
네, 진짜 무시 못합니다, 진짜.
고객님 진짜 누구보다 열심히 사시는데 내가 정말 일한 만큼 그만큼 보답을 받아야 되는데 중간에서 이 횡포가 너무 심하네.
네. 그렇죠. 근데 알고도 그만 못 든다는 게.
아, 이게 사회적 문제 같아요. 그죠?
네.
제가 차량 선별을 해드린 거에 대해서 또 괜찮은 차량 만난 것 같아요, 우리가.
네, 아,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.
저 차량으로 이제 우리 고객님 이제 그런 갑질과 횡포에 좀 벗어나셨으면 좋겠어요.
감사합니다.
정말 내가 노력한 만큼 성과를 이뤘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뜻하지 않게 오늘 고객님 저를 만나신 거거든.
네.
오늘 우리 비대면 고객님 때문에 이렇게 나왔는데 고객님이 이제 또 갑작스럽게 내방을 하시는 바람에 어찌됐든 저를 만났잖아요.
<laughs> 네. 네, 무작정 안 될 거라고 확신하고 전화드린 건데.
근데 희한하죠?
네.
<laughs>
<laughs> 저 진짜 모든 거 다 포기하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30만 킬로, 40만 킬로 탄 거 그냥 5, 600만 원 주고 사와 버리려고 했다고.
저희 리드카를 믿어주셨으니까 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비대면 고객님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또 이동을 하겠습니다. 이 다리 상태가 이러지만 제가 해야 될 일은 확실하게 끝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객님.
네, 알겠습니다.
몸이 지금 이러다 보니까 불편한 감이 좀 없지 않아 있으셨죠?
저는 안 불편하죠. 네, 저는 오히려 도움을 받은 상태니까 저야 솔직히 지금 기분은 엄청 좋아요.
괜찮으셨어요?
여기저기 다 부결 났고 이제 거의 포기 상태였는데 이게 된 거잖아요, 사실.
우리 고객님 그동안 차량 때문에 마음고생 심하셨잖아.
네, 너무 심했습니다.
야, 앞으로 하시는 일 대박 나실 겁니다.
감사합니다.
차량 출고까지 이렇게 앞두고 있는데 오늘 리드카에 와서 느끼신 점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신용도 안 좋고 여기저기 이제 대출 문의를 많이 했어요. 많이 했는데 저랑 똑같은 분들 많으실 거예요. 많이 부결 나실 건데 저도 솔직히 오늘 당장 리드카 올 때는 반신반의 엄청 많이 했어요. 안 될 거다. 솔직히 안 될 거다라는 확신 엄청 많이 갖고 왔는데 이게 되니까 사실 제가 표현을 못해서 그렇지 엄청 기분이 좋고 앞으로 돈을 더 열심히 벌 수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사실 그냥 리드카 하면 희망이라고밖에 표현이 안 됩니다.
아, 감사드립니다, 고객님.
이제 열심히 벌어서 남바만 사면 됩니다.
아, 그럼요. 하신 거 이제 보상 받으셔야죠. 지금 시간이 좀 늦었잖아요.
네.
내일 오전에 저희가 차량 출고하면서 하체부터 이제 뭐 엔진 쪽 전체적인 정비할 거고, 오일류 다 교환을 할 거고, 점검할 거고, 타이어까지 저희가 교환해야 될 부분 다 교환을 할 겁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오늘 고생 많으셨고 언제든지 뭐 궁금하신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예, 고생하셨습니다. 제가 지금 비록 휠체어에 이렇게 몸을 의지하고 있지만 제가 이렇게 다시 현장으로 이렇게 급하게 나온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. 저를 믿고 맡겨주시는 많은 우리 고객분들이 계신데 또 우리 고객분들 마냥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좀 불편한 몸이지만 다시 현장에 나와서 우리 고객분들께 좋은 차량으로 이렇게 출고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저 권프로 항상 변하지 않은 모습으로 최고의 차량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꼭 약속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리드카 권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리드카 화이팅!
화이팅!
So when you're leaving tomorrow, just give me something to hold on to from you. And I'm